그럼 다음 질문. 다음 질문은 이제 이 소설집의 또 다른 특징은 저는 어떤 계산법, 각자의 계산법과 그 계산법들이 서로 충돌하는, 그리고 충돌하면서 그에 수반되는 어떤 정서적인 반응들, 이러한 것들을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소설이. 그래서 이제 이 소설집에 실린 소설들 몇 가지를 예를 들면, 잘 살겠습니다 라는 소설은 직장 내 관계의 어려움을 축의금 계산법을 둘러싼 그런 해프닝을 통해서 다루고 있고, 또 표제작인 일의 기쁨과 슬픔은 겉으로는 평등한 조직 문화를 지향하지만 여전한 상명하복의 갑을관계에 대해서 회사와 직원 간에 서로 다른 계산법의 충돌을 통해서 다루고 있고, 도움의 손길은 가사노동의 값을 둘러싼 고용인과 피고용인의 각자 다른 생각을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이 인간관계의 문제를 서로 다른 입장과 관점에서의 계산 문제로, 서로 다른 계산 문제로 접근을 하고 있다는 게 좀 되게 나름 신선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저희 뭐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give and take의 습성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흔히 give and take라고 하면은 금세 이제 한 가지 의미로만 해석하기 쉬운데 give and take에 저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먼저 인류학이나 혹은 진화생물학 같은 데서 얘기하는 호혜성, 그러니까 인간이 원래 가지고 있는 어떤 습성으로서 혹은 편향으로서의 호혜성 같은 것들 있죠. 뭐 reciprocity라고 이제 영어로 표현하는 그 호혜성이라는 거는 내가 이만큼 받았으니까 딱 요만큼 측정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그 사람한테 증여를 받았을 때 그것에 대해서 뭐 당장 혹은 먼 훗날에 다시 되갚는 것인데, 예.
더 기프트.
근데 그 되갚는 행위가 어떤 계약이나 뭐 이런 것에 의해서 강제되거나 계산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그냥 거의 본능적이고 이제 관습적인 의미에서 되갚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인류학자들이 오랫동안 관찰해온 결과 우리 인간들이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습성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문화나 이런 사회 경제적인 제도에 많이 반영이 되어 있다. 뭐 이런 걸 얘기할 때 호혜성이라는 게 있고요. 반대로 이제 이 장류진 소설에서 나타나고 있는 건 저는 그런 호혜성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여기서 장류진 소설에서 나오고 있는 어떤 give and take는 등가성이죠. 등가성. Equivalence라고 얘기하는 그 같은 내가 이거 이 10,000원을 줬으면 나는 10,000원어치를 받아야 되는 거죠. 만약에 5,000원어치를 받거나 7,000원어치를 받으면 아 내가 호객이 되는 거죠. 호갱. 그래서 이 현대인들이 가장 가지고 있는 그 많은 공포 중에서 정말 큰 공포가 내가 호갱이 될 수 있다는 공포거든요.
그쵸.
그 호갱이 호갱.
호갱?
예. 내가 호구를 잡히기 싫다는 그 공포 때문에 그 계산을 꼼꼼하게 그렇게 하는 거죠. 원가를 막 이게 얼마이고 나는 얼마를 줘야 되고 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계산과 계약으로 발생하는 give and take가 이 소설의 주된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서 좀 호혜성과 구별되는 방식으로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사람들이 계산을 하고 하는 것들이 뭔가 자기의 어떤 이 대단한 이윤을 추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손해를 안 보려고 하는 거예요.
음.
손실을 회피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윤을 막 적극적으로 추구하는 행위하고 손실을 회피하는 건 좀 다른 거거든요.
음. 음.
대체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경제학적 인간, 호모 이코노미쿠스 이런 얘기를 할 때는 보통은 굉장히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인간이라고 생각하는데 보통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인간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대부분은 적극적으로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내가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행동을 하고, 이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장류진 소설에서 나오고 있는 인간형은 전형적인 손실 회피형 인간들이고 전형적인 등가성에 기반한 인간들이다.
음. 음. 음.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음.
저는 이 전형성이 어떻게 보면은 가지고 있는 소설적인 장점이고, 지금 이 작품에서는 그리고 이 전형성이 사실 감정적인 차원에서 작동하고 있다라는 거가 그러니까 확장되는 영역인 것 같아요.
음. 그게 핵심이죠. 예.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이제 감정적인 것들이 작동을 하냐면은, 그러니까 뒤늦게 20자평을 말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뭐냐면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이제 왔어.
음.
<laughs> 이제 왔어.
음.
쿨할 순 없지만 찌질해지진 말자.
음. 음. 음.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건데, 이 감정경제적인 논리가 이런 식으로 장류진의 인물들을 추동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뭔가 관계에 있어서 내가 상대방에 대하여 자꾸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 가급적 등가성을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디테일에 집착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사실은 디테일들에 집착하게 되고 이런 거가 하나하나 환원하면 얼마나 될까를 따져보는 이 태도 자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찌질해 보일 수 있고 쪼잔한 건데, 사실은 그것을 따짐으로써 큰 틀에서는 내가 감정적으로 파산하지 않도록 하는 거.
음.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하여 지나친 감정 맞부닥치게 되거나 그런 것들을 전력으로 이야기를 해서 상대방과의 관계에 대한 리스크를 짊어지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회피하는 태도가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사실은 요즘 사람들의 이
음. 감정 경제의 논리인가요? 감정 경제의 영역?
감정 경제의 감수성을 정말 잘 건드려주는 영역들이 있는 것 같아요.
감정 경제. 핸드폰 주스세요.
<laughs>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저는 옛날에는 소설적 주인공들도 찌질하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쿨해서 이상하거나 이런 인물들이 많았는데, 이 속물적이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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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속물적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아주 위협적인 속물성은 아니고 유해한 속물성은 아니라는 거.
음, 음,
그래서 이 속물성은 우리가 기꺼이 어느 정도 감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속물성.
합리적인 정도?
예. 그래서 우리 주변에도 있고 나한테도 있고.
음. 근데 그 찌질한데 찌질함을 남한테 들키지만 않으면 되는 그런 찌질함?
그쵸. 그게 이제 <laughs> 감정적으로 파산나지 않을 정도로.
음. 음.
저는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잘 살겠습니다. 좋아요. 근데 마지막에 가면 그렇잖아요. 항상 그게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찌질했으면 저는 이 소설 아니라다고 안 봤을 거예요. 근데 아름답게 포장해요. 저 언니는 맞아. 저 언니는 내가 오해했어. 알고 보니 저 언니는 착한 언니였던 거야. 그냥 눈치가 좀 없었어. 그러니까 한 번 더 걱정하는 거죠. 아, 저렇게 눈치 없는데 세상 잘 살아갈까? 이게 뒷담화의 영역을 넘어갈 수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근데 그게 걱정하는 건 아니지 않아요?
저 얘기 좀 계속하면 안 돼요?
아, 네. <laughs> 하세요.
<laughs> 아, 예민한 게 제가 뭐라고만 하면 자꾸만 양쪽에서 막 이 소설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막 나한테 뭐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예민하게. 하세요, 하세요.
예.
아닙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배상민 선생님 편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그거 걱정이라고 봐. 그러니까 남 걱정이죠. 쉽게 얘기하면. 그건 남 걱정이잖아요.
음,
누구나 그렇게 다 걱정해요. 뒷담화를 까듯이.
음,
뭐 앞에서는 그렇게 쪼잔하게 계산해놓고 뒤늦게 아, 저 언니 너무 착해. 너무 순수해. 그게 그냥 직장인 뒷담화를 넘어가나. 그다음 일의 기쁨과 슬픔도 마찬가지로 저는 생각했어요. 문제는 여기 있잖아요. 회사 내에 문제가 있었잖아요. 커뮤니케이션이 뒷자리에 있는 그 개발자랑 안 되고, 그다음 사장이 이상한 또 주문을 했고 나한테.
음, 음,
근데 나는 가서 보니 실제로는 헤비 유저인 줄 알았더니 나보다 더 짠한 사람이었어.
음,
근데 거기에서 뭐 나보다 더 짠한 사람이 있다니는 오케이.
음,
근데 그걸로 왜 뒷자리 사람과의 문제를 풀어버리고 정작 이 부조리함을 만든 사장은 또 와가지고 에이 나도 힘들어.
음, 음,
그러니까 사장을 또 이해해버리더라고요. 이게 가능한 직장 생활인가라는 의심이 있었어요. 저는. 도움의 손길 마찬가지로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지금 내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의 대부분 다 도움의 손길 같은 이야기들을 해요.
음,
이제 어느 순간 내가 고용인이 아니라 우리 집안 가사일 해주고 내 아이 봐주는 사람들이 갑인 것 같다.
음,
그 아주머니, 그 할머니들을 내가 어떻게 저기 막 좋은 할머니, 좋은 아주머니한테는 내가 더 꼼짝 못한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요.
음,
오케이, 그것까지는 공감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야기가 거기서 끝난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수도꼭지 자기 모습 길게 늘어져서 그게 이상하다라고 여운을 남기는데, 근데 저는 그게 여운을 위한 여운같이 느껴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소설이 제가 그러니까 두 분은 공감을 하셨다니까 제가 공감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그런 지점들이에요. 제가 얘기한 거. 소설이 뭔가 하나를 더 나갈 수 있었거든요. 그런 미시적인 걸 포착을 해서 아, 내가 일상적으로 혹은 내가 내 친구들한테 듣지 않았던 감각 이상의 뭔가를 소설이 이야기해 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소설은 늘 내가 친구들과 나누었던 술자리 이야기나 혹은 술자리 뒷담화나 혹은 푸념 수준에서 항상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근데 저는 사실 예를 들면은 그 일의 기쁨과 슬픔 같은 경우에는 그게 사장이 나도 힘들어해서 그 사장을 이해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런 식의 겉으로는 굉장히 평등한 걸 추구하면서도 사실은 그런 어떤 갑을관계가 여전히 견고하고 그 이제 그 여자가 만난 그 거북인가? 그 거북이 알? 그 아이디 그 여성의 경우도 굉장히 유능한 여성인데 한마디로 이제 그 사장한테 찍혀가지고 사장 인스타그램에 먼저 알려야 되는데 이 여성이 먼저 알렸다는 이유로 포인트로 그거를 받는 거 아니에요.
그쵸. 월급을 대신 받는 거죠.
월급을 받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 그냥 뭐 다들 힘드니까 뭐 다들 이해하고 이러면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런 와중에 결국에 지킬 건 나밖에 없다. <laughs> 저는 그렇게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조성진의 예.
아니 근데 제가 볼 때는 안 지켰거든요. 뭘 지켜 이 사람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쨌든 그 안에서 우리가 그 인간관계를 어떻게든 풀어가거나 그거를 이해하려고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러던지 말던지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보여주는 태도는
그러니까 그 인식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 겪는 인식인데 그거 이상의 뭔가를 보여줬냐는 거죠. 제 얘기는.
아니, 근데 그 기존에 보여줬던 소설의 방식하고는 다르게 오히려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나의 조성진 뭐 콘서트에 가는 거,
네.
음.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나의 취미생활, 그 다음에 내가 그냥 뭐 만족하고 사는, 아니, 물론 굉장히 동물화하는 그런 속물적 모습이긴 하지만 그런 단면을 보여줬다는 것 자체가 좀 의미 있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단면 자체를 그렇게 파노라마처럼 보여주는 게 소설인가? 두 번째는 뉘앙스죠. 그래서 그 진짜 그런 자기 세계만으로 썩 들어가는 그 뉘앙스를 어떻게 그리느냐예요. 근데 제가 볼 때 이 소설은 그 어떤 것에도 비판은 없었어요. 나의 후쿠오카 가이드 말고. 그거 말고는 다 그 안으로 침잠하는 것에 대해서 다 제가 볼 때는 따뜻한 시선으로 그리고 있었어요. 사장도 이해 가능한 영역으로 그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해를 했다기보다도 그 모든 소설이 이해 가능한 능력으로 그것들 다 그리면서 마무리를 지었다는 거죠. 제 얘기는.
근데 별로 서로 이해하는 것 같진 않았고, 왜냐면 도움의 손길의 마지막에서도 그 아주머니가, 얘가 이제 이 아주머니가 처음에는 되게 깔끔하게 일을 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점점 마음에 안 드는 거 아니에요. 일을 점점 못하고 제대로 안 하고, 그다음에 4시간인데 뭐 한두 시간만 하고서는 집에 가고 이런 걸 알게 되면서 이 아주머니한테 그만두라고 얘기해야지 얘기해야지 하다가 얘기 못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 아주머니가 잘 그만두겠다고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면서 나가냐면은, 근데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 일하는데 힘든데 먹을 거라도 점심 먹을 거라도 이렇게 놔두고 그러는 거라고 그러면서 이 여자 주인공한테 한마디 하고 나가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자기가 준 돈만큼 이 아주머니가 일을 하지 않는다는 그런 불만이 있었지만 사실은 상대의 그 아주머니조차 아주머니 입장에서는 이 여자가 제대로 이 고용주로서 피고용인을 다루고 있지 못하다라는 걸 또 지적을 하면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충돌의 지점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무슨 어떤 그런 대단한 어떤 의미를 찾고, 뭔가 이거를 아무튼 이게 충돌하는 그 갈등의 지점을 보여주고 그 갈등이라고 하는 결국에는 서로 각자가 다른 계산법 때문에 그 충돌하고 있고 그게 또 정서적인 영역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고 어떤 인간관계를 구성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저는 뭐 너무 재밌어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네.
그러니까 저는, 예, 저도 뭐 그런 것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소설로도 뭐 그게 뭐 그거 이상 나가지 못하는 소설도 나올 수 있는데 똑같은 소재와 똑같은 이야기를 다룬 그런 것들을 저는 소설이 아닌 다른 형식 웹툰이라든가 레몬테라스의 게시글이라든가 네이트판의 게시글로 훨씬 더 재밌고 디테일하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걸 왜 굳이 소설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가? 그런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근데 레몬 테라스?
레몬테라스요.
<laughs> 레몬 테라스 <laughs> 게시글이나 뭐 그런 게시글을 안 보는 저 같은 사람들은 볼 수 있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거는 제가 볼 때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아까 말한 저는 딱 그 지점이에요. 아까 레몬 테라스 뭐 저기 뭐야 네이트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이야기였어요.
네이트판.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모르겠어요. 그걸 보여주는 것이 보여주는 것도 대단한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하면 사실 저는 이건 소설관이 다른 거기 때문에 논쟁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모르겠어요. 올드한 소설가고 소설에 대한 어떤 뭐가 더 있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현실을 반영하는 것만으로 저는 소설이 끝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저는 오히려 그런 의미에서는 이게 작은 방식의 해결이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지금 큰 갈등, 세계와 진정한 의미에서 대결하고 갈등해서 그것에 대한 결론을 이끌어내고자 하는 방식으로 접근하지 않는 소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소설 간의 차이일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자꾸 미시화되고 파편화되는 소설적인 경향이 생겨난다라고 하는 이 경향 자체는 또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거고, 예, 이게
근데 무엇을 해결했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근데 꼭 뭘
어떻게
얘기해서.
해결해야 돼요?
보면은
해결할 수 없는데?
아까 해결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예, 어떻게 보면은 소확행식의 자기 정신 승리죠.
예.
한편으로는 소확행식의 정신 승리지만, 좀 소확행이라는 단어를 끝끝내 안 쓰려고 했는데 쓸 수밖에 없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지금 소설 안에서 등장하고 있는 인물들이 결국에 갈등을 비대하게 자기 자신에 대한 에고와 그것의 대결 구도로서 풀려고 한다기보다는 좀 전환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알고 사장도 결국에는 약간 애환이 있고, 근데 이제 그 뭐야 일의 기쁨과 슬픔에서 최대치의 해결 방식은 애한테 원래는 말을 안 하던 불만이 있었는데 말을 못 하고 있었던 그 직원한테 한마디 해주는 거. 인생이 삶이 버그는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그 말 자체가 사실은 자기만족인데 이 자기만족의 영역에서 해결을 찾으려고 이 갈등을 내적으로 구부린다는 거. 그게 이제 이런 종류의 사실은 소설들이 보여주고 있는 약간의 다른 지점이죠.
근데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는 그 지점이 막 구부리고 자기 소설 자기가 이렇게 구부린 거를 괴물화시켰다든가 아니면 자기 자신을 좀 그런 조금 떨어진 입장에서 바라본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미시화하는 거.
그냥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세 분이 문학계에 계신 분이잖아요.
네.
저는 근데 이제 그 이 영역과 다른 곳에 있는 사람으로서 좀 느끼는 어떤 이 소설을 둘러싼 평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그 뒤에 이 소설 뒤에도 평이 들어 있잖아요.
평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이 하는 평도 잠깐씩 들었는데 기존 소설에서 나오지 않았던 어떤 이야기들 그리고 그 나오지 않았던 어떤 감정선들이 나왔기 때문에 좋았다라는 식의 평가가 있는데 나는 그것이 굉장히 문학과 소설을 특권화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왜 굳이 그런 이야기를 소설을 가지고 소설을 통해서 봐야지 이게 가치가 있어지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고, 애초에 저는 웹툰이건 뭐 어떤 장르에 따라서 뭔가 차별을 두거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지 꽤 됐기 때문에 굳이 이런 이야기들을 소설을 보지 않더라도 저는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서 심지어 저는 댓글까지 다 보거든요. 이런 글 같은 경우에 댓글까지 해서 하나의 텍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글쓴이가 댓글을 통해서 또 자신의 생각이 바뀌기도 하고 거기서 싸우기도 하고 또 뭐 자신의 의견을 다시 공고하게 만들기도 하는 그 과정들 자체가 훨씬 더 저는 역동적이고 훨씬 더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텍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이걸 소설처럼 이렇게 써버리면 사실은 그런 의미들조차도 우리는 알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현실에서 벌어지는 그냥 술자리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그냥 그대로 옮겨놓은 거 외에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야기의 수신자에 대한 고려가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어쨌거나 뭐 이 소설이 지금 모든 소설의 경향을 대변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거나 이거에 대해 호응하고 있는 독자들, 예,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저는 좀 과도한 과잉 의미 부여가 아닌가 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건 제 생각입니다, 그냥.
또 인터넷에서의 그런 어떤 썰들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전 최근에 뭐 문화 콘텐츠 안에서 발생하고 있는 다양한 이야기 형태 안에서도 이런 방식의 갈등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처음에는 그러니까 과대평가하듯이 출연했다가 어느 순간에 휘발되어 버리는 방식의 이야기적인 구조가 요즘에는 많이 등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한편으로는 일본에서는 세카이계 소설, 세카이계 문학의 경향이라는 것도 그런 거고, 한국에서의 요즘의 웹소설들도 실제로는 보면 무슨 굵직한 갈등 속에서 대단한 대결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마지막 가면은 그래 이건 갈등이 아니라 사실 해프닝이었어 라고 하는 방식으로 그냥 퉁치고 넘어감으로써 지금 우리가 구성하고 있는 현실을 어느 정도 안전하게, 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공에게 약간의 만족감과 자기 정체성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굴러가는 소설적 경향이라는 게 저는 반드시 굉장히 뭐 최근에 한국 문학의 경향뿐만이 아니라 한국적 상황 혹은 어떤 세계적인 글로벌한 상황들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호응하고 있는 이야기 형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도 이게 반드시 비단 장류진만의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아까 무슨 뭐 소설관이 다르다 어쩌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건 소설관의 문제가 아니라 물론 저도 되게 그 뭐 다른 종류의 소설을 더 좋아하기도 하고 어떤 면에 이 소설 자체가 그렇게 막 너무 막 매력적이고 뭔가 뭐 뒤에 이제 이나영 씨가 쓴 것처럼 뭔가 굉장히 새로운 낯선 그런 소설은 사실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소설에 대한 그 기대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가 다른 어떤 작가와 작품 혹은 어떤 특정 시기에 작가와 작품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막 첫 작품집을 낸 이러한 작가의 작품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것 자체가 뭐 그렇게 대단히 새로운 건 아닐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뭐 이런 네이트판이나 뭐 이런 데 나오는 수준의 이야기라고 할지라도 이거를 전달하는 방식 자체는 분명히 다르고, 그리고 이것이 기존의 어떤 소설 문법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우리에게 흔하게 듣는 떠도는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것들이 우리들한테 지금 읽히고 그 다음에 눈에 띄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주목할 부분이 있다고 봐요. 이러한 소설들에게 너무 어떤 좀 이렇게 높은 기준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기존의 어떤 소설 문법들을 적용해서 보는 거는 조금 너무 무리가 아닐까.
저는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저는 뭐 그런 거 다 뭐 고려하더라도 뭐 있을 수 있다고 쳐요. 그런 것도 소설로 나올 수 있고 얼마든지 뭐 쓸 수 있겠죠. 뭐 그거는. 근데 그런 것보다도 제가 이 소설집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조금 불편하게 느꼈던 지점들은 계속해서 어떤 계산하는 자신만 나올 뿐이지 다른 사람들 등장인물들 타인에 대한 공감, 마지막으로 이제 공감하는 척하면서 이제 결말을 맺지만 대부분 다 그냥 표피적인 그냥 좋은 사람이었을 거야라는 식의 공감으로 끝날 뿐이지 정말로 타인의 심정으로 들어가서 혹은 타인의 내면으로 들어가겠다라는 그런 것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되게 피상적으로 타인을 그리고 있고 타인에 대해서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것들도 자기 계산을 중심으로 해서 그냥 그려질 뿐이지 다른 사람들의 상황이 어땠을 것인지 혹은 뭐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도움의 손길에 나오는 그 집안일을 해주시는 아주머니의 이 설명들도 나오지만 그런 것들이 너무 피상적으로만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타자에 대한 어떤 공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와닿지 않고 오직 자신의 내면에서 발생하는 이 그 계산을 하는 자기 자신만이 있는 거의 유아론적인 세계, 그런 것들이 너무 좀 저는 약간 폐소공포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독백과 같은 게 아닌가. 그리고 그냥 등장인물만 주변이 바뀔 뿐이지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떤 계산으로 어떻게 내 손실을 최소화할 것인가만 존재하는 그런 이야기라는, 그런 동어 반복적인 이야기, 뭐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약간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그려냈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 같은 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박건우 선생님은 나의 후쿠오카 가이드는 어떻게 보셨나요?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주로 20대 여성 노동.
예.